이제 빨래하는 세탁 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의복 관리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는데요. 우리가 얼룩이나 더러움이 심한 건 놔두면 얼룩이 안 빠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즉시 세탁해야 되고요. 다음에 옷을 새로 샀으면 그냥 입는 게 아니라 세탁하고 입어야 되고요. 다음에 감염이 의심된다. 그러면 일반 의류랑 따로 분리해가지고 따로 세탁해야겠죠. 어르신들은 차가 이렇게 오면 이걸 확 피해야 되는데 이걸 피하는 그 반응 속도가 굉장히 느려서 사고가 발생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운전자가 이 노인을 보고 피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가 노인을 보려면 밝은 색이 들어간 옷을 입어야 되거든요. 전체적으로 다 검은색이라 하더라도 부분적으로 밝은 색이 들어간 옷을 입어서 운전자가 노인을 발견해서 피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거든요. 특히 저녁에 외출할 때는 밝은 색이 들어간 옷을 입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